답 없는 언니바라기 비올카의 등장입니다. 지금까지의 행보 등을 통해 이제 전도가 몰아나올 예상이었던 만큼 앞으로의 전도 인형들에 대해 살펴보시고 픽업 관리를 시작해보시죠. 이전 추화 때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실패한 직군 뱅가드에 대해서 말이죠. 전략적 기믹 수행 맵이 현저하게 없는 현재 불워크와 뱅가드가 힘을 잃었다는 이야기 말이죠. 비올카는 평범하면서도 꽤나 명암 완성적인 무난하고 좋은 뱅가드입니다. 그리고 다 좋은데 그 뱅가드라는 점 때문에 스릴이 없는 인형이기도 합니다. 추화는 풀돌시 압도적인 딜량이 있어서 사용처가 그나마 있던 거였고, 비올카는 명암 value가 추화에 비해 좋은 반면 고점이 낮아서 결국 안 쓰입니다. 1스는 뱅가드 특 이동기입니다. 전도 피해가 아니라는 점이 아쉽지만 도약키로 해결이 되었습니다. 2스는 주력기입니다. 1스가 물리인 것을 전도로 바꿔주면서 연속기로 사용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동력 소모라는 demerit는 도약키로 해결이 되었습니다. 3스는 평범한 딜링기라 아쉽습니다. 개수가 괜찮다 한들 평범한 단일기인데다가 동전, 마비는 전도가 평가절하를 받는 대표적인 최악의 디버프거든요. 보스에게 안 통합니다. 비올카가 평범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인 패시브입니다. 딜증 관련 요소가 하나도 없어요. 기본적인 스킬 구성이 무난하게 잘 빠져 있어서 사용감이 꽤나 좋은 인형이지만 고점이 낮아서 어쩔 수 없는 인형이기도 합니다. 마인드 중추는 볼 것 없습니다. 메커니즘 변화 없고 개수만 증가하나 극적인 효과는 낮은 뱅가드 직군입니다. 딱 여기저기 쓰기 좋은 저점 높은 오픈 초기 무난 딜러 그 자체입니다. 쓰시려면 명함만 뽑아놓고 여기저기 심심할 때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 뽑을 필요가 없던 니키타의 전무에 비하면 매우 준수한 비올카의 전무입니다. 다만 니키타와 반대로 인형 자체의 사용처가 떨어지기에 무기까지 투자는 과합니다. 슈팅스타로 만족하시죠. 고유키는 4번과 5번 고정에 나머지는 취향껏 가시면 됩니다. 보통 가장 무난한 정화 효과인 6번을 쓰시거나 생존력이 다른 파티에 비해 부족한 전도인 만큼 1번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스전에서 잡몹이 없으면 잠복이 안 걸리니 그냥 6번을 고정하시는 게 나을 듯 하네요. 공용키는 무난하지 않습니다. 이동력을 써야 한다는 점만 제외하면 1tier 공용키라 고점을 위해 비올카를 뽑는 분도 계시겠네요. 도약키는 중섭에 출시되었고 한섭은 나오는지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미래시로 작동한다 보시죠. 메커니즘에 이동력 소모가 엮여있는 비올카가 더 사용감이 좋아지는 좋은 도약키입니다. 그럼 비올카를 정리해봅시다. 참 무난무난하고 쉬운 좋은 캐릭터인 건 맞는데 고점이 낮아서 전도 파티를 꾸리고 인플레가 올라가면 가장 먼저 빠지게 될 인형이기도 해요. 어차피 최대 5인인 전도 파티를 꾸린다 봤을 때 안도리스, 리바, 레나, 간구가 이미 고정이기 때문이죠. 결국 한 자리를 모신나강과 비교해야 하는데 그냥 있는 모신나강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모신나강도 전도딜러 한 명만 더 나오면 바로 빠질 운명이니까요. 솔직히 비올카가 이중 픽업일 거라는 건 페이 때 이미 충분히 예상 범위였잖아요. 원래라면 간구랑 경쟁해야 할 애가 그쪽은 서포터로 포지션을 변경해버려서 필수pick이 되었기에 낙동강 오리알이 되면서 오히려 명확하게 버려지는 패가 되었습니다. 그냥 쓸 가치를 못 찾고 버려질 운명이라는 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 단지 페이 때도 그렇지만 인플레는 항상 존재하고 유통기한의 문제일 뿐이라는 걸 잘 아실 테니 비올카에게 매력을 느끼신다면 그래도 명함으로 몇 개월 가지고 노는 데는 충분하실 겁니다. 아니면 이제부터 연속될 전도 인형을 통째로 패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